좀 긴데요. 어떤 공통 부분을 만들 수 있도록 해서 공통 부분을 한 문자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요렇게 요렇게 묶어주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가 되면서 요렇게 묶어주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되면서 이렇게 되겠죠. 즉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것을 마치 하나의 문자 a라고 생각하고 계산해 봅시다. 자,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치환이라는 걸 써보죠. 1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겠죠. 그럼 여기는 2 더하기 a, 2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1 마이너스 2a, 2제곱. 자, 여기는 4 마이너스 a제곱. 자, a제곱, a제곱이 당연히 지워지네요. 그러면 5 마이너스 2a인데 a가 누구였나요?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이었죠. 그러면 5 마이너스 2 루트 2 플러스 2 루트 3이 답이 됩니다.